치킨 먹어, 쟤는. 치킨 다 됐어, 쟤는. 치킨 언제 먹을 거야? 많이 만들었네? 이건 이름이 뭐야? 응? 이 건담 이름은 뭐야? 말하기 싫어?
스티커 붙였다.
<laughs> 잘했네.
스티커 붙였네?
어, 치킨 먹고 해, 이제. 치킨 다 됐어. 따뜻할 때 먹어.
안녕하세요. 저는 건담 조립을 좋아해요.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레고도 좋아하는데 건담 조립은 더 좋아해요. 조립의 시작은 아마도 퍼즐이었을 거예요. 흩어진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 나가는 기쁨. 그건 해본 사람은 다 알지 않을까요? 마지막 조각을 맞추는 기쁨은 정말 최고죠? 사실 프라모델이 참 많았는데요. 몇 년 전 당근에 다 팔았어요. 집에 둘 곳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라진 건담들이 다시 생각났어요. 그래서 최근 다시 시작했죠? 이제는 절대 건담은 팔지 않을 거예요. 건담 조립할 때는 제 눈빛이 더 빛나요. 초집중 모드로 돌변해요. 그러니까 엄마 말 걸지 마세요. 건담 조립을 많이 하다 보니 척척척 순서가 생겼어요. 작은 스티커 조각도 떨어지지 않게 붙이는 기술도 생겼어요. 설명서를 자세히 볼수록 실수가 없어진다는 것도 터득했죠? 건담 상자를 개봉하면 먼저 설명서 전체를 꼼꼼하게 봐요. 설명서는 정말 멋진 책이에요. 절대 거짓말을 안 해요.
살면서 뭔가 어려운 일들에도 설명서가 있으면 좋겠어요. 는 복잡해요. 어수선하고 시끄럽게 헷갈려요. 사람마다 하는 말도 달라요. 그런데 조립 설명서는 확실해요. 함부로 지시하지도 않아요. 친절한 느낌이 들어요. 가만히 두고 조금만 기다려도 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데 먼저 명령부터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리모컨
조금만 기다려주면 좋겠어요. 사람마다 생각의 속도도 행동의 속도도 다르니까요. 지시에만 길들여진 어떤 친구는요? 지시가 없으면 어떤 행동도 안 하고 얼음이 되기도 해요. 전 시원한 얼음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얼음이 되기는 싫어요. 저는 사람으로 살래요. 사람으로 살고 싶어요. 얼음이나 나무 토막이 되고 싶은 사람은 없죠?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거를 표현하고 선택하면서 살 거예요.
조금 이따? 응? 알았어. 조금 이따 먹어.
저는 자유시간이 먹는 건 줄만 알던 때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3학년 때였죠? 원유정 선생님이 이거하고 자유시간 줄 거예요 라고 말씀하셔서 초콜릿을 기다렸죠? 지금은 알죠? 당연히. 내가 하고 싶은 것 자유롭게 하는 시간. 나 자유시간이 좋아요. 앞으로도 내일은 내가 선택할 거예요.
힘을 생겼어.
좋은 선택을 할 거예요. 실수로 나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면 누구나 실수를 하니까요. 마치 실수를 하나도 안 하고 사는 것처럼.
치워주세요.
치워줘요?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내 실수를 혼내는
달라, 똑같아.
똑같아.
사람들은
다르구나. 무릎이 다르구나. 총도 다르고.
저랑 친구가 될 수 없어요.
이거 어디다 치워?
치워주세요. 저는 2002년에 태어났어요. 앞으로 읽어도 2002, 뒤로 읽어도 2002네요.
스티커를 붙였다.
멋지네요.
태어나는 건 선택할 수 없어요. 죽는 것도 선택할 수 없어요. 그런데 장난감이나 게임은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여행할 곳도 선택할 수 있고 햄버거도 선택할 수 있어요. 잘 모르고 선택한 햄버거나 치킨이 정말 맛 없을 때가 있어요. 저는 그럴 때 실패라고 말해요.
대치 와 그래.
왜 이걸 골랐을까? 왜 이걸 초이스 했을까 하고요. 그래도 실패 다음에 절대 그 맛 없는 메뉴는 고르지 않게 되겠네요. 다음번 선택에 도움을 주네요.
조립 재밌어요? 제인 씨, 조립
그러니까 저는 실수나 실패를 하면 1분 넘게 화내지 않을래요. 그 시간에
아, 쏘리, 쏘리, 미안.
좋은 선택들을 살펴봐야 하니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